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럽다.
아.
아, 나 강아지한테 오늘 밥 안 주고 왔어.
<laughs> 너 자꾸.
이거 봐, 강아지 하루에 가자. 진짜?
응.
이따가 보여줘. 궁금해.
엄마, 오늘 저녁에 무슨 맘마 해줄 거예요?
네? 오늘?
응.
좀 생각을 해볼까?
<laughs>
오늘 고구마지?
저녁밥이 고구마? 아, 나 엄마랑 반찬이랑 먹고 싶은데.
에, 괜찮아.
엄마, 오늘 저녁 맘마 뭐 해주실 거예요?
네? 반찬.
무슨 반찬?
책임장 그리고 말장 그리고 김치랑 태울 거야.
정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나, 우리 가족 생일 축.
해봐. 아직 이거 물어봐. 뭐지? 빨리 불러봐. 어?
내가 불었어.
진짜.
내가 불었어. 나 이제 우리 정리 재밌는 거 해볼까? 정리인데 엄청 재밌어. 봐봐, 일로 와봐. 그렇지. 이거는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그게 무슨 노래였지?
땅거머지 떨어뜨린다.
너무 통했어. 나도 뒤에다가 우와! 맛있겠다. 엄마 잘 먹었어요?
어. 아준이가 줘서 맛있다. 아준이가 먹던 거라 진짜 맛있다. 눅눅하고 정말 맛있네요.
엄마 여기 뭐라고 써있어?
<laughs> 아직 눈물 흘린 거야?
아니.
<laughs> 여기 휴지 있어.
아, 난 빨리 쳐다보길래 왜 쳐다보나 했더니.
나도 왜 쳐다보나 했어. 눈물 흘리고 있어. 아준아 어디 갔니? 아준이 어디 있니?
마스크 좀 해줘. 예.
어떻게 알았지?
뭐라고 있는겨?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 보이는데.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
어떻게? 뭐야, 안 속아서 재미없어.
<laughs> 뭘.
이거 어떻게 속아?
이거.
그래서 정전나고 아주 옆에 봐. 아준이 있어.
<laughs> 왕 아준이다. <laughs> 아준아, 안 슬퍼해도 돼.
<laughs> 안녕.
이거 지금 정전이라서.
아주 우리 그림자 놀이 할까? 응. <laughs> 우리 그림자 안녕. 그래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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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손이 아주 엄마 이거 봐봐.
오.
<laughs> 아주 머리 잡았다. 아준이 머리. 근데 재밌긴 하네. <laughs> 정말 안녕. 아준 좀.
오, 아준이다. <laughs> 왕손이다. <laughs>
근데 무섭다.
안 무서워.
피 나올 것 같아.
아준이 이제 이거 먼저 먹어. 불 엄마가 촛불 켜놨으니까.
노래 좋다.
너무 춥다. 옷 입어, 아유라. 옷 입으라고.
엄마 얼었어.
여기 다 얼었어. 여기 다 얼었어. 완전 얼음이다. 여기가 다 얼음이야. 얼음도 얼었어.
이것도 얼음이네.
여기도 얼음, 고드름. 아, 추워.
엄마 저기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여기 눈, 여기 눈.
여긴 이거 잠가는
해봐. 그렇지. 꾹, 여기 꾹 눌러줘.
우리를 갖고 가서 어디야?
꾹, 꾹, 저기 가서 이제 오리 놔주세요.
엄마!
어?
엄마 아빠야.
잠깐만. 오리 놔줘봐. 우와! <laughs> 오리 이렇게 놔둬줘야지, 이렇게. 우와.
근데 얘는 넘어져 있다.
넘어졌어?
얘도 넘어져 있다.
아준이가 이렇게 올려.
잠깐 내가 데리고 와.
오호! 정답!
또 해봐.
아준아 이번에 뭐 터뜨려야지?
뭐 하는 거야, 아준아?
카메라 있으니까 찍는 줄 알고 V한 거야.
잠깐만, 입에 김 묻히고.
<laughs> 이렇게 V야.
뭐 했어, 갑자기 카메라 보고?
이거 V했다.
알았어, 기다려. 아준이 짠!
우와! 우와! <laughs> 귀여워. 이거.
아준이 보기도 전에 와 이러는데. 아준아 이거 봐.
우와.
아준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피치. 아빠 상어.
아빠 상어야?
어.
이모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모 고맙습니다. 이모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그리고 지난번에 안경 봤더니 옆으로 틀어도 안 돼.
안 돼. 오늘은 저 삽으로 도와주는 친구들이 엄청 많네. 그치?
둘. 와, 친구가 마피아.
맞아, 마피아는 말 안 해.
아, 난 너무 졸려서 한 건데 다 친구들 의심해서.
오, 조심.
의심했는데 다른 친구가 다 여자친구 다 살리.
자, 비비세요.
맞아, 꼭 눌러.
좋아, 밥이 너무 뜨거워서.
이게 무슨 엄마 이거 몇 개 했어요? 엄청 조금.